화장실입니다. 세탁실하고 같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까지 다 되어 있고요. 세면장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첫 번째 방이고요. 거실 있고요. 이렇게 전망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. 부엌입니다. 아일랜드 식탁까지 다 되어 있고요. 천장에는 이렇게 우물 천장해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안방입니다. 드레스룸까지 다 잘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가 아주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대형 냉장고예요. 현관 있고요. 현관에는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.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있습니다.